딸랑딸랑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아, 귀 파러 오셨어요? 그러면 바로 지체 없이 귀 파드릴게요. 이쪽 귀는 이쪽 무릎, 그리고 이쪽 귀는 이렇게 민둥민둥한 녀석으로 파드릴게요. 이쪽 먼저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<laughs> 많이 피곤하셨죠? 원래 사람이 재밌게 놀아도 피곤하고 또 열심히 뭔가 해도 피곤하잖아요. 시원하세요? 네. 귀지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이쪽도 해드릴게요. 제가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기쁘네요. 공주님은 항상 웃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공주님이 얼마나 힘든지 잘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아요. 음.
저요? 저는 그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에 기쁨을 느낀답니다. 시원하세요? 네. 간단하게 면봉으로 어, 귀 파드렸고요. 다른 걸로도 살짝 파드릴게요. 이렇게만 파면은 완벽하게 되지 않으니까 잠시만요. 공주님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어요. 네. 베라 스푼처럼 생겼죠? 근데 베라 스푼이 아니라 공주님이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향이 나는 귀이개예요. <laughs> 네. 아, 이걸로 귀 안쪽까지 파는 건 아니고요. 귀 바깥 부분을 이렇게 부드럽게 파내면서 맛있는, 맛있고 달콤한 향이 이 귀에서 이렇게 나도록 도와드릴 거예요. 네. <laughs> 그러면 이쪽 귀부터 해드릴게요. 이거는 공주님이 제일 좋아하는 민트 초코, 민트 초코향 해드릴게요. <laughs> 향이 좀 나시죠? <laughs> 이 귀 뒤편에서도 어, 맥박이 뛰잖아요. 그래서 맥박이 이렇게 뛸 때마다 달콤한 향이 나시라고 특별히 제작했어요.
그리고 이쪽 귀는 공주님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초콜릿 향. 네. 그러고 보면 공주님은 달달한 향을 좋아하시네요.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건가? <laughs> 저요? 저도 초콜릿 정말 좋아하는데, 음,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 맛, 커피 맛을 제일 좋아해요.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. 자모카 허지였나? 음, 그런 맛이 있거든요. 네. <laughs> 공주님도 혹시, 음, 나중에 저 시키셔서 커피 맛 한번 드셔보세요. 네. <laughs> 모르셨어요? 저 이렇게 공주님 귀 말고도 여러 가지 많이 담당하고 있는데. 다음에는 저 기억해 주실 거죠? 음, 귀에서 달달한 향. 네, 이렇게 해드리고, 네, 아, 이제 다시 업무 보러 가시는 건가요? 네, 그럼 제가 또 따로 해드릴 거라던가 이런 거 없을까요? 네. 아, <laughs> 잠시만요. 이거 보니까 생각나신 거죠? 여기 아이라인 살짝 지워진 거. <laughs> 혹시 공주님도 이거 대고 이렇게 그리시나요? 네. 당연히 알죠. 그거 저희 성내에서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네. 그러면 제가 살짝 그려봐 드릴게요. 네. 제가 또 한 라인 하거든요.
오, 약간 고양이상처럼 되셨어요. <laughs> 반대편도 해드릴게요. 공주님은 워낙 예쁘셔서 다 잘 어울리시네요. 저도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과찬이세요. 됐다. 오, 지금 한껏 고양이 같으신데요? <laughs> 네. 그럼 다 되셨고요. 이제 바로 다시 업무 보러 가시는 거죠? 네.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을 테니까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네. <laughs> 공주님 그럼 화이팅! 그래도 너무 늦게 주무시지 마시고 일찍 주무세요. 네. 그럼 조심히 살펴가세요.